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아니 근데 솔직히 저렇게 생겨서 노래까지 잘하면 진짜 반칙이야.
아니 묘하게 어울려.
오, 웃는 거 봤어?
아, 웃었어? 처음으로 웃었어.
새끼손가락 걸며 영원하자던 그대는 지금 어디에? 나 그대를 사랑하며 잊어야 하는 내 마음 너무 아파요. 가는 걸음에 내 눈물 떨구어 주리.
아, 제발.
잘생겼다. 저런 거 하는 사람은 노래 못해.
단 한 번 이렇게 부르시는 분이
장난이 아니야.
저런 분들은 노래 잘하면 안 돼요.
자기 목소리야. 실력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대 장학생.
신의 우리 고대 장학생.
아, 근데 너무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봐. 음치 같아, 음치.
자, 봅시다.
나온다.
세월이 흘러, 세월이 흘러가서 백발이 되어버리고 얼굴에 주름지어 내 사랑 식어버려.
아니, 얼굴까지 잘생겼어. 어떡하면
보여줘본 그때 그 사랑, 사랑하던 나의 그 사랑, 뜨거운 내 마음은 나도 모르게 천천히 식어갑니다.
예.
뜨거운 내 마음은
너목보 나오시는 분들 정말 실력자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무대에서 꼭 인정받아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고맙고 나에게 눈물을 주었던 19살짜리 소녀에게도 고맙고 Thank you everybody.